남은 인생 즐겁게 살자. 공자는 즐기는 자가 최고라고 했고, 키케로는 젊은이 같은 노인을 만나면 즐겁다고 했다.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인생을 즐기지 못하면 그것은 웰빙이라고 할 수 없다. 매 순간 인생과 풍경을 즐겨라. 바쁘다고 서둘러 지나치지 말고 인생이라는 길에 아름다운 풍경을 즐겨보자. 가을을 기다리느라 봄날의 포근함을 놓치지 말라. 겨울이 되어서야 푸르렀던 여름을 그리워하지 말라. 갈 곳 없고 할 일이 없으면 안 된다. 주책 없이 완고하고 고집스러워도 안 된다. 잘난 채 다 아는 체에서는 더욱 안 된다. 단순하고 순박해야 하며 반드시 소탈해야 한다. 아름다운 황혼 베풀며 너그러워야 한다. 일이 있어 늙을 틈이 없어야 한다. 바보처럼 앉아 기다리지 말자. 떨치고 나가 길을 찾고 매일 즐기며 살자. 공자님도 인생을 즐기는 사람이 으뜸이라 하셨다. 오늘 하루 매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행복은 그 안에 있다. 앞만 보고 산을 오르다 보면 옆에 아름다운 풍경들을 놓치죠. 조금은 느리게 오르다 보면 놓치고 가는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지금의 이 순간을 소중하고 즐겁게 보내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항상 즐거움을 담고 유쾌, 상쾌, 통쾌하고 멋지게 늙어가야 되겠습니다.
남은 인생 즐겁게 살자. 인생 이른 줄에 서 있어도 노인으로만 있어서는 안 된다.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헛기침만 하고 뒷짐지고 다녀선 안 된다. 나름대로 일이 있어야 하고 경륜과 원숙을 펼칠 방법이 있어야 한다. 평소의 실력과 능력을 살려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무엇인가 배우고 갈고 닦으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새삼 이 나이에 하는 망설임은 금물이다. 하지 않음보다 늦게라도 시작함이 옳다. 아무리 발관하고 초월했다 해도 삶과 능력을 즐길 기회가 없으면 쓸모가 없는 것 아닌가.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많은 것을 알고 좋아하지만 즐겨하지 않는다면 그 무슨 소용이람. 참 삶처럼 풍요롭게 건강하고 즐거우면 된다고 한다. 인품과 교양도 쌓아 정신적인 완숙기에 들었다면 노년의 아름다움을 즐기며 살아야 하지 않는가. 노년의 즐거움은 단순 순박해야 하고 반드시 소탈하고 너그럽고 정다워야 한다. 구름 같은 인생, 그 순간순간을 즐기되 탐욕적인 타락한 쾌락은 멀리해야 한다. 자연을 벗하며 겸손을 배우고 따뜻한 눈으로 주위를 바라볼 때 정다운 사랑의 문이 열리고 우리들의 마지막 황혼도 아름다울 것이다. 즐거워도 무절제 않고 슬퍼해도 아파하지 않는다. 하나하나 잃어가는 상실의 시대, 보다 단순하게 아이들처럼 함께 웃고 살자.
가장 지혜롭고 행복한 사람은 남은 인생 즐겁게 웃으며 사는 사람이다.